안녕하십니까, 행자입니다. 오늘은 아트머그 등록 방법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갑자기 왜 아트머그 등록 방법을 알아보느냐, 제가 한다 소리죠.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아트머그라는 사이트입니다. 이 사이트가 뭐하는 사이트냐면 그 작가가 자기 피알을 해서 그 구매자의 요구에 맞게 그림을 그려주는 그런 사이트거든요. 한마디로 뭐 길거리 화가 온라인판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우선 회원가입을 하셔야 됩니다. 여기 눌러서 작가 회원 가입하기가 있어요. 이런 거 쪼르륵 입력하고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. 이건 웬만한 검색 사이트보다 더 쉽게 돼 있거든요. 여기서 비밀번호 만들 때 주의점이 있는데 어, 특수문자 쓰면 안 됩니다. 요즘 웬만한 사이트는 특수문자 써야 비번이 생성되지 않습니까? 여기는 아닙니다. 특수문자 쓰면 안 돼요. 그래서 가입을 하신 다음에 로그인해서 보시면 이렇게 입금 계좌 정보가 나오거든요. 여기 들어가서 전 지금 벌써 입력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고, 여기다가 계좌번호하고 그 통장 사본이 있어야 돼요. 요즘 통장을 잘 안 들고 다니니까 인터넷 뱅킹 하면은 통장 사본이 있거든요. 여기 방법이 자세하게 나옵니다. 이건 사업자 없이도 본인 개인 계좌로 아트머그에서 그림을 사고 팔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작품 등록을 해야 되는데 my page에서 요거 뭐 아무거나 해도 이 페이지 오거든요. 내 작품 관리, 여기서 어 작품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들어가면은 이렇게 어, 카테고리, 제목 뭐 쭉쭉쭉쭉 넣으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제작 금액을 넣어줘야 되는데 요거 같은 경우가 약간 저 불편하게 돼 있어요. 네이버나 쿠팡 이런 그 판매 전문 사이트보다. 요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옵션명에 에스디 소장용 이렇게 두 개가 있지 않습니까? 이렇게 하면 화면에는 어떻게 나오느냐. 자, 이런 식으로 에스디 소장용에서 클릭하면 이렇게 반신전신, 여기 반신전신 삼만 원, 오만 원 돼 있잖아요. 그래서 옵션명을 내가 그 똑같이 맞춰주면은 이렇게 같은 폴더 안에 이렇게 들어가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쪼로로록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본문을 넣습니다. 본문 같은 경우에는 그 주의사항하고 자기 그림 이렇게 올리면 돼요. 약간 그림이 좀 섹시하다 싶은 거 이런 거 안 올라. 근데 이게 제가 이상한 게 이 기준을 잘 모르겠어요. 이 그림 때문에 따로 연락이 왔었거든요. 십사 세부터 보는 사이트니까 엉덩이를 좀 가려달라 이렇게 연락이 와가지고 밑에 자르고 올렸어요. 이 정도도 안 된다고. 근데 뭐 하라면 해야지. 그래서 밑에 잘라먹고 이렇게 올라갔습니다. 참고로 이 사이트는 수수료 십 퍼센트 떼가거든요. 젊은 층이 주로 소비를 많이 하는 데인데 생각보다 수수료는 좀 높은 게 아닌가. 아, 그렇게 다 해서 올리고 나면 아트머그에서 연락이 옵니다. 근데 이게 승낙이 안 되는 경우가 있다고 해요. 너무 가격을 싸게 했을 때 그림 퀄리티가 낮아서 이 사이트에서 판단하기에 아, 좀 작가로 하기 힘들다 싶은 경우에는 승인이 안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어, 아트머그에 보면 퀄리티 높은 작가들이 상당히 많거든요. 뭐 저를 포함해가지고 뭐 많습니다. 죄송합니다. 어, 저는 보시다시피 작가 이름 행자는 파괴신으로 되어 있습니다. 제 유튜브 구독자분들 혹시 저한테 신청하시면은 자, 캐시백 들어가겠습니다. 이거는 뒷광고 안 걸리겠지. 앞광고죠, 앞광고. 뒷광고가 아니고 내가 바로 하는 거니까. 근데 사실은 제가 작가 등록하는 방법을 알려드린 다음에 제 거를 홍보한다는 거는 사실은 엄청나게 모순적인 일이거든요. 내 구독자들 거의 그림 그리는 사람이니까 이거 작가 등록 방법 알려드린 건데, 그림 그리는 사람이 내 그림을 사서 쓸 리가 없잖아요. 하, 이거 참 애매하게 뭐 그렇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아트머그 작가 등록하는 방법 알아봤습니다. 그리고 자꾸 지인분들 중에 집이 더럽다, 좀 치우고 찍어라 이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너희 집이나 치워라. 감사합니다.